귀여워. <laughs> 어째 귀엽네? 높음 높음 낮은 낮은. 아, 이렇구나. 오, 이건 좋은데요, 얘는? 좋은데? 물론 뭐 후반전에 쓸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뭐 준수하지. 기록 볼게요. 보자. 이은희 후원자님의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환상체입니다. 귀엽고 폭신폭신하고 하얀 강아지. 이 환상체는 너무나 귀엽게 생겨서 그저 바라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진다. 눈망울은 천사 같으며 순진무구 그 자체다. 이후로도 관찰 묘사가 더 있었으나 모두 귀엽다는 문장이 반복비무로 삭제하였다. 이 환상체가 끼치는 부정적인 영향은 없다. 단지 오랫동안 바라보고 있으면 그 지나친 귀여움으로 인해 심장이 고통스러워질 뿐이다. 그리고 해당 환상체의 격리실에 들어오게 되는 직원은 자제력을 잃게 되며 다른 직원이 들어와 강제로 끌고 가야 한다. 하지만 들어온 직원들도 곧 자제력을 잃게 되므로 이는 늘 난간에 부딪힌다. <laughs> 꺼내야 돼. 귀여운데? 또 다시, 구해야 됩니다. 귀여워. 또 들어오면, 귀여워 하면서 가끔 해당 환상체를 격리실로부터 데리고 나오려는 시도가 종종 벌어지만 대부분은 다른 직원들에게 제압됨으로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된다. 격리실 출입을 원하는 직원들이 많아 대기 인원이 많을 때는 추첨을 통해 가기도 한다. <laughs> 네, 어서 오십시오. 해당 격리실에 들어온 직원은 모두 혀가 꼬부라지며 말투가 유아시절로 퇴행한 듯하지만 격리실 내에 있을 때만 벌어지는 일시적 효과인 듯하다. 격리실에 들어온 이들은 모두 환상체에게 우리 뽀대라는 지칭을 <laughs> 사용하지만 실제 이름은 뽀대이니 혼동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격리실에 출입한 직원들은 반드시 해당 환상체를 담은 관찰 기록이나 영상 기록 등 보고해야만 한다. 매우 매우 중요함. 이 정도의 규모의 회사라면 괴담 정도 한두 개는 존재하는 법이다. 밤에 복도를 지나가다 보면 뼈가 우두둑 거리는 소리가 들린대 가까이 다가가면 2m가 넘는 설인이 순찰 중이던 직원들을 잡아먹고 있대. 그런데 환상체 중에 그렇게 생긴 종은 없다는데?
아, 정말이지. 행운으로 알아야 돼. 신입 주제에 우리 뽀대 격리실에 올 수 있다는 건 흔치 않은 기회거든. 아, 이게 자꾸 저를 앞발로 툭툭 치는데요. 공격행위인가? 하, 먹을 거 달라는 거야. 그만해. 강아지용 간식 정도는 가지고 다니는 게 요즘 회사의 유행인 거 몰라? 아, 저는 동물요리 별로 안 좋아해서. 여기서는 존 직원의 역전되는 소리가 들렸지만 해독 불가. 근데 저 강아지, 이 강아지 자세히 보니까 의외로 탄탄한 근육이 있는데요? 원래 강아지들이 이런가? 공놀이를 열심히 했나봐요. 한때 우리 뽀대가 달려가는 모습을 본다고 공놀이가 유행하긴 했었지. 왜인지 더 이상 안 하게 되었지만, 선배, 제가 먹이를 줄 때 방금 눈빛 봤어요? 엄청 섬뜩하게 바뀌던데. 잘못 봤겠지. 뽀대는 언제나 천사 같아. 그렇죠, 우리 뽀대. 혹시 이 환상체가 상대의 정신을 세뇌시키는 효과 같은 건 없었나요? 저 신입이 건방지게 무슨 말하고 있는 걸까요? 뽀대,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우리 뽀대 오늘도 많이 기다렸죠? 선배, 이거 뭘 먹고 있는데요? 이전에 누가 왔다는 관리는 없었을 텐데 우리 뽀대는 맛있는 거 먹고 있었어요? 귀여워라. 아이, 씹는 것 좀 봐. 대체 뭘 먹이는? 아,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다고 했는데 이거 제임스 직원의 손가락이잖아요. 지난번 수사 중에 실종되었던 저 손톱은 제임스 직원이 한창 네일 아트에 손질 받았다고 자랑하던 그 문양이잖아요. 제가 수사하던 눈에 얘기했었죠. 이럴 수가. 대체 누가 봐도 이 환상체가 죽인 거예요. 충격받은 건 이해해요. 하지만 제가 말했잖아요. 이곳에 그냥 귀여운 애완동물은 있을 수 없다니까. 이제라도 알게 돼서 그나마 다행. 누가 우리 뽀대에 밥을 안 준 거야? 어? 얼마나 배고파 있겠어? 이 조그만한 것이 밤에 배고파서 낑낑댔을 거 생각하니까 마음이 너무... 선배, 이건 제압을 하는 사안 아닌가요? 어떻게 우리 뽀대한테 그런 나쁜 일도 갈 수가 있어? 저 눈을 보렴. 어? 동물한테는 죄가 없어. 그렇죠, 우리 뽀댕. 해당 환상체는 아무 반응도 없으며 간헐적으로 뼈를 씹는 소리만 나옴. 아니, 어? 그 천사가 우리 동료를 지금 씹어먹고 있는데요? 아이, 회사 하루 이틀 다녀? 귀여우면 다 괜찮다는 거 회사 규칙 몰라? 아이, 몰라요. 저한테는 하나도 안 귀여워요. 맞종을 발사합니다. 선배가 못하시겠다면 저라도 할게요. 퓨! 안 돼! 이후 몇 번의 커다란 고함과 함께 녹음 기록이 종료. 다음과 같은 이유로 뽀대에게 마취총을 한 번 발사한 직원이 강등을 청합니다. 동물에게 끔찍한 학대를 일삼는 놈은 회사에 근무할 자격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뽀대는 저 사건 이후 심한 정신 충격을 받아 그렇게 좋아하는 간식 5kg밖에 먹지 않습니다. 이런 연장선에서 뽀대 간식을 비타민 B가 함량된 수제 연어 간식으로 바뀌어도 되는지 요청드립니다. 검토 후 회신 부탁드립니다.
야, 재밌다. 사람을 죽이고 어떻게 보자. 와서. 나봐, 나봐, 나봐. 나봐. 안돼, 안돼, 안돼. 치지마. 치지마, 치지마. 이거 말고. 한 놈만 치냐? 한 놈만 쳐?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어깨 문신인가? 안 되겠어. 하양! 아, 너무 약해. 착하네요. <laughs> 돼지코 없나? 돼지코? 돼지코 없습니까? <laughs> 돼지코만 있으면 저팔계인데 이거? <laughs> 야, 이거 저팔계잖아 이거. 와, 돼지 없네. 돼지기가 그 개기뭐 돼지기 같아. <laughs> 씨, 와, 이 상상 이상으로 센데 이거?